북한은 특별 중대 보도를 통해서 ICBM 발사에 성공했다고 밝혔는데요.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성공의 의미와 향후 남북 관계에 대해서 전문가 두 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두현 통일연구원 객원연구위원, 박휘락 국민대 정치대학원장 두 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북한이 ICBM 발사에 성공했다고 지금까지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시간이 좀 걸린 뒤에 성공의 여부는 판단이 될 텐데요. 지금까지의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일단 지금 그 미사일과 관련해서 어떻게 진단을 하고 계신지 좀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께서는 뭐 ICBM과 안 ICBM의 어떤 명확한 기준이 존재하는 걸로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이제 미국의 입장에서 보다 보니까 해양으로 떨어져 있으니까 이제 미국을 공격하기 위한 능력을 갖춘 것을 ICBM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근데 ICBM에서 지금까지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장거리를 보낼 수 있는 강력한 엔진과 그다음에 이제 대기권 바깥에서 대기권 재돌입할 때 고열을 견딜 수 있는 탄두 부분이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지난 3월 18, 3.18 혁명이라고 말했듯이 북한은 그 전 세계 다른 국가가 개발하지 않은 어떤 새로운 방법으로 강력한 vector force의 엔진을 개발한 걸로 판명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번에는 2800km의 고도까지 올라가서 재진입을 했기 때문에 재돌입에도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따라서 실제 이번 그 탄도미사일이 ICBM 거리를 갔느냐 안 갔느냐, 미국을 본토로 공격할 수 있는 거리로 갔느냐 안 갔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북한이 마음을 먹으면 미국 본토도 도달할 수 있는 탄도미사일 개발에 저는 성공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발사 성공 여부를 떠나서 북한의 그 미사일 기술의 진전은 어느 정도 충분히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주목할 거는 지금까지 북한이 핵실험, 뭐 미사일 시험 발사 여러 가지가 있었을 때 저희들은 북한의 어떤 발표를 가능하면 조금 이제 낮게 보려고 그랬는데 지금 돌이켜서 보면 북한이 발표한 것이 크게 과장됐던 적은 없었습니다.
예. 예.
2013년 2월에 이제 3차 핵실험 할 때도 자기들은 핵무기를 개발했다고 했었고, 그다음에 지난해 1월 6일 날 4차 핵실험 할 때도 수소폭탄을 개발했는데 그 증폭 핵분열 다 드러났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너무 북한이 어떤 정치적 목적으로 자꾸 이제 발사하고 또 이제 발표한다고 생각하기 이전에 북한의 발표를 있는 그대로 한번 판단을 해서 우리가 대비책을 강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차두현 박사님, 지금 이 미사일을 발사한 의도라고 해야 될까요?
네.
또 의도도 궁금한데 왜 하필이면 지금인가에 대한 의문도 남습니다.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일단 뭐 5월 달부터 한 7월까지 언제든 발사해도 이상할 건 아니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북한의 입장에서는
예.
대북 경제 제재라든가 이런 거에 영향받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몇 번인가 얘기를 했고요.
예.
그 다음에 결국은 제재와 대화 병행보다는 아예 대화하려면 하고, 우리는 이미 핵 보유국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그 대우를 해달라라는 메시지를 계속 던져왔거든요.
예. 둘 중 하나 선택하란 말인가요?
예, 근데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 북핵 공조를 다시 재확인을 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봐야 소용없다라는 메시지를 던진 거고요. 그보다 더 이제 이 함축성이 있는 메시지는 우리는 이제 핵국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걸맞은 대우를 해달라는 겁니다. 세 번째 재미있는 것이 빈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걸 자기 나름대로 보여주려고 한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번에 그 발사 성공했다는 화성 14호가요.
예. 예.
2015년에 정권 창건 기념일 70주년 군사 퍼레이드에 등장했던 그 화성 14호예요.
아, 그때 봤던 것과 동일한 모델입니다.
예. 그리고 아니요, 그때 퍼레이드에 등장을 했죠. 그때는 이제 발사 실험 안 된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다음에 금년 3월에 또 이 김정은이 시찰한 바도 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이제 어떤 무기 체계를 내놓으면 이거는 정말 쏠 수 있는 거다.
예.
그러니까 자기네 말이 빈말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이제는 핵국이고 여기에 걸맞은 대우를 한국, 미국 모두 해줄 이 준비를 하고 있어라.
예. 예.
그게 가능해야 대화도 가능한 거고 이 얘기를 지금 던진 거죠.
예. 예. 사흘 만에 있었던, 그러니까 한미 정상회담 끝나고 사흘 만에 있었던 일이었는데, 대북 기조를 당장 수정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결과적으로 대북 기조를 수정을 하지 않을 건데 이 속도 면에서 과연 수정을 해도 속도 면에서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가를 노릴 수는 있겠죠.
예, 예.
다시 말하면 그 한미 정상회담에서 나온 거면 이건 동맹으로서 보여주는 그대로 최대의 가치들이 그대로 같이 나왔거든요.
속도 면에서요? 예.
동맹이라는 게 나를 공격할 수 있는 대상이 누구냐에 대한 위협인식에 일치해서 시작한단 말이에요.
예.
근데 결과적으로 그 한미 공동성명이 정상회담 이후에 공동성명에서 나온 걸 보면 북한의 핵미사일이 명백한 위협이라는 데서는 완전히 인식이 일치한 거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에 있어서는 평화적인 방법도 가능하고 제재도 가능하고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예.
그러면 트럼프가 이제 그 발사 직후에 한 게 그렇게 할 일이 없냐 이
아, 그렇죠. 예.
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반응이었거든요.
예.
트위터를 통해서. 그럼 이제 한국이 어떤 반응을 내느냐에 따라서 북한으로서는 틈새를 노려볼 수도 있는 거예요. 과연 여기에서 방점이 같은 제재와 대화의 병행이라고 해도 발사 직후에도 대화에 찍히느냐 제재에 찍히느냐 여기에 따라서 미묘한 그 온도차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이제 온도차가 없도록 해야 되겠죠.
예.
북한은 오히려 그걸 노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알겠습니다. 지금 이 차두현 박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그 우리의 어떤 반응, 미국의 반응을 동시에 이제 북한이 소위 얘기하는 떠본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네네.
글쎄 이게 지금 그러니까 너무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은 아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시기상 한미 정상회담 사흘 만에 일어난 일이라서 미국이 앞으로 이 성공 여부에 따라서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공식적으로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궁금한데요. 어떻게 전망하세요?
우선 그 북한이 핵 또는 핵과 미사일을 개발하는 목적부터 우리가 분명히 좀 한번 디베이트를 하고 확정할 필요가 있어요.
예, 예.
지금 대부분은 북한이 자기 체제가 위협받기 때문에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 핵과 미사일을 개발한다고 그러는데, 제가 조금 분석한 바에 의하면 북한의 군사정책은 사실 전 한반도 공산화이고, 이 북한의 군사정책에 적극적으로 이제 기여하고 있는 게 이 핵미사일입니다.
예. 예.
재래식 전력으로 달성할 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북한은 우리 한반도의 전 공산화를 위한 가장 효과적인 수단으로 핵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는 거죠.
예.
그 얘기는 지금 이 북한이 미국하고 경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한국하고 경쟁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미국을 공격할 수 있는 이 대륙간 탄도탄을 만드는 것은 미국이 한국을 지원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미국한테 만약에 한국을 지원하면 미 본토에 핵 공격을 가하겠다는 그것을 과시하고 그를 통해서 미국의 한국 지원을 차단하고자 하는 겁니다.
예. 네. 아.
따라서 현 상황에서 미국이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어떤 방향을 정립을 해서 미국을 어떻게 하도록 할 것이냐가 가장 중요하다.
예.
이런 점에서 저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지금까지 북한, 지금까지 핵 문제에 가졌던 모든 생각 다시 한번 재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예.
지금까지는 이제 조금 재야에서 좀 비판적인 입장에서 핵 문제를 봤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은 이제 대통령이라는 국가 안위를 가장 책임져야 되는 그런 가장 책임 있는 자리에서 이 핵 문제를 봐야 되는데, 과연 북한의 핵 개발 목적이 뭐냐?
예. 예.
우리의 대비태세는 뭐냐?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느냐?
예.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진짜 좀 새로운 시각에서 좀 성찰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북한이 특별 중대 보도를 했습니다.
네.
중대 보도를 하기 전에 청와대가 북한 미사일 ICBM이라는 게 확인이 되면 압박 강도가 앞으로 높아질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네.
압박 수준이 어느 정도로 높아질 걸로 예측하십니까?
네, 이제 뭐 압박 강도라는 것 자체 지금까지도 우리가 여러 번 표현을 하다 보면 그 2270호 때는 이게 사상 최강의 제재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예. 예.
네.
그 다음에 2315 같은 경우에 이게 더 격상이 됐다고 얘기했거든요.
예.
압박 강도를 그동안 이제 격상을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지만 제가 보기에는 여전히 그래도 군사적인 조치는 안 나올 거예요.
음.
합의되기가 힘든 거니까요. 제가 보기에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것이 이제 secondary boycott이죠.
예.
특히 secondary boycott인데 이 secondary boycott도 결과적으로는 북한과 거래하는 제3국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중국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움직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변수예요.
그렇습니다.
북한 역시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한미 정상회담 직후라는 상황에 관계없이 자기네들의 일정에 따라서 자기네들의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뭐 압박이 강화가 됐다 그러면은 이제 어떤 수단이든 강구를 해야 되죠. 다만 이제 분명한 건 어떤 거냐면요.
예.
북한의 벼랑 끝 전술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이런 전술이 먹히는 이유는 두세 번에 한 번 자기가 말로 뱉은 거를 실제로 실행에 옮긴단 말이에요. 근데 그동안 우리가 이제 한미 간에도 그렇고 우리 차원에서 수차례 경고한 게 그러면 압박이 강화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
네.
근데 실질적으로 강화된 어떤 가시적인 압박이 시현되지가 않았거든요. 이게 북한한테 굉장히 나쁜 교훈을 줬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실질적으로 압박을 격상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으면 어떤 차원의 압박을 격상할 건가에 따라서 그거는 또 한미 간에만 얘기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예. 예.
중국하고도 지금 결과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발빠르게 협의해 나갈 필요가 있고 어떤 쪽이든 기존과는 다른 차원의 조치들을 실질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북한은 여기에서 별로 무서워하지 않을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중국의 역할을 거듭 강조하셨는데 국제사회의 공조를 통해서 어떤 실질적인 제재를 북한에게 더 강력하게 가야 된다.
네.
이 말씀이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근데 중국이 그 역할을 제대로 해줄 수가 있느냐에 대한 질문이 좀 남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일단은 중국도 지금 이 외무부 발표를 보면은요.
예.
외교부 발표를 보면은 기존에 비해서는 상당히 이제 격상된 그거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중국 입장에서도 추가적인 것을 결국 중국도 대화와 제재를 병행하기 위해서는 북한이 지금 여기서 더 나간 수순을 벌이면 안 된다는 얘기는 안 된다라는 건 사실 전제로 깔려 있어요.
예.
근데 계속적으로 중국의 얘기마저 지금 나쁘끄럽게 만드는 거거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면을 공략을 해야 되고요. 이제 그 중국 이외에도 사실은 중국이 굉장히 큰 포션이긴 하지만 나머지 국가들도 있어요. 동아시아 국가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중동 아프리카 국가들, 유럽 국가들 간에서도 제재에 대해서 여전히 좀 미온적인 국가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 국가들에 대해서 보다 주의를 환기시키는 이런 노력 자체도 필요하다는 거죠.
예.
다시 말해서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예.
제재를 격상시키는 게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건 사실인데요.
예.
어렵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거하고는 또 틀리다는 얘기예요.
예, 저희가 뭐 대북 압박 수준에 대해서 또 실질적인 방법에 대해서 이제 그 차도현 박사님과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저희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박희록 원장께서는 지금 같은 질문 드릴 텐데 대북 압박의 수준은 지금보다 달라져야 된다고 보시나요? 어떻게 보십니까?
분명히 우리가 한번 냉정하게 있는 그대로 봐야 될 것이 지금까지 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서면서 maximum pressure 그랬고 그전에도 그랬고 북한에 대해서 가능한 경제 제재를 다 해왔습니다.
예, 예,
근데 북한의 미사일 시험 발사나 핵실험 전혀 늦어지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그 얘기는 경제적 제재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인정을 해야 됩니다.
네.
또 하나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이제 사실 종달새 얘기인데요.
예,
지금 이제 중국도 말씀하셨고 미국도 말씀하셨지만 그 종달새 우화에 나오는 건 뭐냐면 보리를 베는데 이웃을 동원해서 베야 되겠다 했을 때 종달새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예,
주인이 직접 나서서 이제 보리를 내일 베야 되겠구나 할 때 종달새가 도망갔습니다.
우리가 지금 직접 나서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 대통령부터 모든 국민이 혼연일체가 돼서 노력을 해야만 북한한테 압박이 통하지, 우리가 미국한테 얘기하고 중국한테 얘기하고 이런 것은 북한이 전혀 압박을 느끼지 않는다.
예. 예.
특히 중국은 뭐 당연히 북한의 동맹국이나 그렇지만 미국의 입장에서도 보면 생사가 걸린 문제는 아닙니다.
예.
북한 핵 문제가. 그렇지 않습니까?
예.
한국을 떠나면 끝입니다. 우리는 생사 걸렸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계속 지금 청와대에 이 북핵 대응을 위한 전문 부서도 만들고, 그다음 우리 전략사령부도 만들고, 그다음 모든 그 전략증강의 우선순위를 북핵 대비로 하고, 그다음에 이제 국민들이 일본도 이미 시작하고 있습니다만은 미사일 공격 또는 핵 공격에 대한 대피까지도 하는 이런 철저한 대비 태세가 됐을 때 그때야 북한이 아마 아, 남한의 결의가 크구나.
예. 예.
그러면 이제 우리 대화를 통해서 뭘 좀 해야 하는 게 낫겠다.
예. 예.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전에 지금 다른 나라를 통해서 하자는 것은 사실은 우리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뭐 예의주시한다는 말만 하고 시간을 보내고 그 사이에 북한의 위협은 점점 커지는 현재와 같은 현재까지 이르는 그 악순환을 반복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 이렇게 봅니다.
상황이 이렇다면 불구하고 주도적인 역할을 하기 위한 노력을 끊임없이 해야 된다는 말씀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언제든 발사해도 이상할 건 아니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북한의 입장에서는 이 대북 경제 제재라든가 이런 거에 영향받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몇 번인가 얘기를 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결국은 이 제재와 이 대화 병행보다는 아예 대화하려면 하고, 우리는 이미 핵 보유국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그 대우를 해달라라는 메시지를 계속 던져왔거든요.
예. 둘 중 하나 선택하란 말인가요?
예, 근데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 북핵 공조를 다시 재확인을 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봐야 소용없다라는 메시지를 던진 거고요. 그보다 더 이제 이 함축성이 있는 메시지는 우리는 이제 핵국이라는 거예요.
과장됐던 적은 없었습니다. 2013년 2월에 이제 3차 핵실험 할 때도 자기들은 핵무기를 개발했다고 했었고, 그 다음에 지난해 1월 6일 날 4차 핵실험 할 때도 수소폭탄을 개발했는데 그 증폭 핵분열 다 드러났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너무 북한이 어떤 정치적 목적으로 자꾸 이제 발사하고 또 이제 발표한다고 생각하기 이전에 북한의 발표를 있는 그대로 한번 판단을 해서 우리가 대비책을 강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차두현 박사님, 지금 이 미사일을 발사한 의도라고 해야 될까요?
네.
또 의도도 궁금한데 왜 하필이면 지금인가에 대한 의문도 남습니다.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일단 뭐 5월 달부터 한 7월까지.
북한은 특별 중대 보도를 통해서 ICBM 발사에 성공했다고 밝혔는데요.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성공의 의미와 향후 남북 관계에 대해서 전문가 두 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두현 통일연구원 객원연구위원, 박휘락 국민대 정치대학원장 두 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북한이 ICBM 발사에 성공했다고 지금까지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시간이 좀 걸린 뒤에 성공의 여부는 판단이 될 텐데요. 지금까지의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일단 지금 그 미사일과 관련해서 어떻게 진단을 하고 계신지 좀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께서는 뭐 ICBM과 안 ICBM의 어떤 명확한 기준이 존재하는 걸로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이제 미국의 입장에서 보다 보니까 해양으로 떨어져 있으니까 이제 미국을 공격하기 위한 능력을 갖춘 것을 ICBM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근데 ICBM에서 지금까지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장거리를 보낼 수 있는 강력한 엔진과 그 다음에 이제 대기권 바깥에서 대기권 재돌입할 때 고열을 견딜 수 있는 탄두 부분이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지난 3월 18, 3.18 혁명이라고 말했듯이 북한은 그 전 세계 다른 국가가 개발하지 않은 어떤 새로운 방법으로 강력한 vector force의 엔진을 개발한 걸로 판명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번에는 2800km의 고도까지 올라가서 재진입을 했기 때문에 재돌입에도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따라서 실제 이번 그 탄도미사일이 ICBM 거리를 갔느냐 안 갔느냐, 미국을 본토로 공격할 수 있는 거리로 갔느냐 안 갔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북한이 마음을 먹으면 미국 본토도 도달할 수 있는 탄도미사일 개발에 저는 성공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발사 성공 여부를 떠나서 북한의 그 미사일 기술의 진전은 어느 정도 충분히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주목할 거는 지금까지 북한이 핵실험, 뭐 미사일 시험 발사 여러 가지가 있었을 때 저희들은 북한의 어떤 발표를 가능하면 조금 이제 낮게 보려고 그랬는데 지금 돌이켜서 보면 북한이 발표한 것이 크게
예. 예.